에피메테우스도 저 판도라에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잖아요. 그리고 판도라는 그 상자를 열었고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 에피메테우스는 어리석은 부분도 있지만 판도라를 정말 사랑해서 비밀을 알려준 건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에피메테우스는 판도라의 성격을 알고도 항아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줬어요. 이 부분을 볼 때 에피메테우스에게는 분명히 어리석은 부분이 있어요. 다음은 에피메테우스가 형을 걱정하는 배려심이 있는 성격과 관련된 얘기를 해줄게요. 에피메테우스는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에게 너무 많은 것을 해준 게 아닌지 걱정이 됐어요. 왜냐하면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에게 베푼 일이 많은데 제우스가 프로메테우스에게 베푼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에피메테우스는 프로메테우스가 너무 손해를 보는 건 아닐지 걱정이 됐어요. 그리고 프로메테우스는 인간들을 많이 도와줬어요. 그런데 인간들은 언젠가 신들을 공격할지도 모르는데 프로메테우스가 그런 인간들을 너무 도와주니까 저러다 형이 다른 신들에게 미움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배려심 있는 마음으로 형을 걱정했어요. 그리고 프로메테우스가 크라토스하고 비아랑 싸울 때 에피메테우스가 형을 도와서 같이 싸웠어요.
근데 결국 프로메테우스는 잡혀갔잖아요.
물론 프로메테우스가 졌지만 에피메테우스는 그때 형이 다칠까봐 같이 싸우기로 결심했던 것 같아요.
다음은 능력과 특기에 대해서 이야기해주세요.
에피메테우스는 프로메테우스가 생명체를 만들 때 도와서 만들었어요.
에피메테우스도 꽤 생명체를 잘 만들지 않았나요?
잘 만들었죠. 흙으로 생명체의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 손톱과 빠른 발 같은 것들을 주기도 했어요. 그렇게 프로메테우스와 에피메테우스가 힘을 합쳐서 생명체를 만들어줬으니 에피메테우스도 생명체를 잘 만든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만들어 갈 때 사실상 나머지 동물과 식물은 에피메테우스가 만든 거 아닌가요?
맞아요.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만들러 간 사이 에피메테우스는 다른 생명체를 더 많이 만들었어요. 만약에 에피메테우스가 없었다면 이 세상은 더 적은 생명체가 있었을 거예요.
지금 성격과 능력과 특기를 들어보니까 에피메테우스는 형을 굉장히 좋아한 것 같아요.
맞아요. 에피메테우스는 프로메테우스를 많이 좋아하고 걱정했어요. 그래서 프로메테우스가 크라토스와 비아랑 싸울 때 에피메테우스는 프로메테우스가 다칠까봐 걱정되어서 같이 싸우기도 했어요. 결국 프로메테우스가 져서 케카스산에 묶이자 에피메테우스는 무척 슬퍼했어요.
왜 슬퍼했을까요?
에피메테우스는 형을 걱정해서 도왔지만 결국엔 프로메테우스가 져서 고통스러운 일을 겪게 되자 에피메테우스는 슬퍼했어요. 가족이 고통스러운 일을 당하면 슬픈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에피메테우스는 프로메테우스가 너무 인간들한테 사랑하고 제우스한테 잘한다는 걸 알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왜 프로메테우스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하지 않았나요?
에피메테우스는 하지 말라고 얘기를 여러 번 했어요. 하지만 프로메테우스가 듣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만큼 에피메테우스는 형을 존중하는 배려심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에피메테우스의 아내는 판도라예요.
네.
그 둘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
판도라와 에피메테우스가 부부가 되게 된 이야기를 해줄게요.